찬송가 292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292장 찬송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서 13장 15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13장 15절에서 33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르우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못 바알과 벳 바알브온과 야하스와 그데못과 메바앗과 기랴다임과 십마와 골짜기의 언덕에 있는 세렛 샤알과 벳브올과 비스가산 기슭과 벳 여시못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혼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브올의 아들 점술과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르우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르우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라. 모세가 갓지파 곧 갓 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르앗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랍바 앞에 아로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맛 미스베와 브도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 하람과 벳니므라와 숙곳과 사본 곧 헤스본 왕 시혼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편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갓 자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이니라. 모세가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므낫세 자손의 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60 성읍과 길르앗 절반과 바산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 동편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아멘.
우리가 살펴보는 대로 여호수아서 13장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한 가나안 땅의 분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요단강 서편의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데 앞서서 오늘은 먼저 요단 동편에 분배한 땅에 대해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단 동편을 기업으로 받는 지파는 르우벤 지파, 그리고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지파 중에서 절반, 이렇게 요단 동편의 땅을 기업으로 달라고 모세에게 요청을 했었는데, 모세가 약속했던 것과 같이 이제 그들이 그 땅을 분배받는 것입니다. 약속한 지도자는 모세에서 또 여호수아로 이렇게 바뀌었지만 모세에게 주었던 그 언약은 이어서 지켜지게 됩니다. 요단 동편의 남쪽에 르우벤 지파, 그리고 중간에 갓 지파, 그리고 북쪽에 므낫세 지파의 반이 땅을 기업으로 받습니다. 요단 동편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은 조건부로 약속을 받은 대로 요단강을 건너가서 가나안 정복 전쟁의 최선봉에 서서 용맹스럽게 싸워서 다른 지파들이 얻을 땅을 차지하게 하는 사명을 다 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게 되었을 때 약속한 대로 그 땅을 분배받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렇게 요단 동편의 땅에 분배받는 과정을 살펴보는데 단락별로 구분을 해보면, 먼저 15절에서 23절까지는 르우벤 지파가 받은 기업으로 받은 땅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그리고 24절에서 28절까지는 갓 지파가 얻은 기업에 대해 소개합니다. 그리고 29절에 31절까지는 므낫세 지파 중에 반이 동편에서 받은 기업의 땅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32절 33절에서는 레위 지파의 기업이 되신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므낫세, 갓, 르우벤 지파가 얻은 요단 동편에서 얻은 그 땅에 대해서 분배하는 장면을 살펴봅니다. 첫 번째로 이 르우벤 지파의 얻은 기업을 살펴봅니다. 하나님은 이제 땅을 분배해 주실 때 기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공평하게 해주었는데 그 지파에 속해 있는 가족을 따라 준 겁니다. 1절 말씀을 보면 모세가 르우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 기업을 주었으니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지파의 인구와 또 지파의 상황을 따라서 거기에 적합한 땅을 기업으로 준 것입니다. 나머지 지파들에게도 분배한 기준은 동일합니다. 그들의 가족을 따라 인구수에 따라 땅을 분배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와서 이제 새로운 출발을 하고 시작을 하면서 어느 지파든지 삶의 터전을 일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각 지파별로 공평하게 땅을 분배해 준 겁니다. 그래서 16절 이하에 보면 이제 르우벤 지파에게 주신 땅의 경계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16절에서 23절까지 지명을 이야기한 후에 23절에 보면 이상은 르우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이렇게 끝을 내게 됩니다.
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지명들을 우리가 아까 읽었는데 다 읽고 나서도 우리가 좀 이해가 되기 어렵기 때문에 먼저 지도를 통해서 보는 게 훨씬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요단강 이제 동편 쪽에 보게 되면 요단강 동편의 아래쪽 남쪽에 위치하고 있는 것이 루벤 지파가 기업으로 받은 땅입니다. 그래서 남쪽 경계는 아르논강이 흐르는 골짜기부터 북쪽 경계는 느보산 주변에 메드바, 헤스본이 있는 곳까지 루벤 지파가 땅을 분배받습니다. 서쪽의 경계는 요단강과 사해바다라고 되어 있고 또 그 중간에 몇 가지 의미 있는 지명들을 설명합니다. 21절에 보면 아모리 왕 시혼과 그 인근에 있는 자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곤경에 처하게 해서 심판을 받게 되었다 하는 내용들이 삽입되어 있고, 또 22절에 보면 미디안 귀족과 점술가 발람에게 하나님이 심판하게 했다, 칼날로 죽였다 하는 내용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루벤 지파는 이렇게 요단 동편의 남쪽 지역을 분배받게 됩니다. 두 번째로 이제 갓지파가 얻은 기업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갓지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필요를 따라서 가족을 따라 기업을 줍니다. 24절을 보면 모세가 갓지파 곧 갓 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 기업을 주었으니라고 기준대로 기업을 줍니다. 25절 이하에 보면 갓지파가 얻은 땅의 경계가 나오는데 그 지역 역시 <coughs> 지도를 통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갓지파는 이제 루벤 지파 위에 중간에 있죠. 위에 므낫세 반지파와 밑에 루벤 지파 사이 요단 동편의 가운데 지역에 있습니다. 그래서 25절에 보면 가운데 야셀과 동쪽 끝 길르앗까지, 그리고 27절에 보면 요단 동편의 갈릴리라는 이름의 긴네렛 바다까지 이르게 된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28절에도 보면 마찬가지로 이들이 갓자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과 주변 마을들이라 이렇게 설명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이제 므낫세 지파 중에 반이 요단 동편에서 얻은 지파들을 설명합니다. 이 므낫세 지파는 특이하게도 한 지파가 한 곳에 모여 살지 않고 반반씩 나뉘어서 요단 동편에도 기업을 받고 서편에도 기업으로 받습니다. 29절에 보면 므낫세 지파 중에 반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기업을 주었다 그랬습니다. 30절 이하에 보면 그 땅은 요단 동편 중 가장 북쪽에 위치한 땅입니다.
역시도 지도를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30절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바산왕 옥이 있던 곳, 그리고 여기에 있는 야일의 60성읍이 포함되어 있다 그랬습니다. 또 그리고 31절에 보면 그 주변에 아스다롯과 또 에드레이에 이르는 땅을 기업으로 받습니다. 또 31절에 보면 므낫세 전체가 여기를 분배해서 정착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므낫세의 아들 마기엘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았다라고 설명을 해줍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한 가지 중요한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공평하게 주신 땅이라면 우리는 불평하지 말고 주신 대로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다른 지파가 얻은 땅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지파가 받은 것을 탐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대로 가장 적절한 은혜와 은사들을 나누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다면 감사함으로 받고 다른 사람이 받은 것과 굳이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 주신 은혜와 은사로 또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게 필요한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르우벤 지파, 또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 이렇게 요단 동편의 땅 분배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단락을 보면 레위 지파에 대해서 또 반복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레위 지파에 대해서는 매우 특이한 설명을 하는데, 레위 지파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지 않는 대신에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 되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32절에 보면 먼저 요단 동편 모압 평지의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약속한 대로 그 땅을 기업으로 받게 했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런데 33절을 보면 레위 지파는 모세가 땅을 기업으로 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미 말씀한 대로 땅 대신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 되어 주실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레위 지파는 이제 삶의 기반이 매우 적습니다. 그나마도 전국에 흩어져서 살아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기업으로 얻었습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를 보면 사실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신 최고의 기업인 하나님을 기업으로 보장받았으니 그들이 받은 기업은 그 어떤 땅보다도 값지고 귀한 것이었습니다. 레위 지파 사람들은 어떤 면에서 보면 세상적인 욕심을 버려야만 했습니다. 세상적인 출세, 세상적인 부요함, 세상적인 권력을 포기하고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것에 만족하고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고 살아야만 했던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산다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큰 축복입니다. 이 세상에 좋아 보이는 모든 것들은 언젠가는 다 배설물처럼 여길 때가 옵니다.
우리는 땅이 주는 풍요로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부어주신 은혜를 입고 사는 자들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택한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며 또 레위인과 마찬가지로 어떤 세상이 주는 부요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 되어 주셔서 기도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 주신 은혜로 살아가는 그런 자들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단 동편에서 받은 땅의 기업도 좋지만 하나님을 기업으로 얻은 레위 지파가 더 큰 것을 얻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요단 동편의 두 지파 반은 약속을 성실하게 이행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약속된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주신 사명을 잘 수행하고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로 살아가고 레위 지파처럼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단 동편의 기업으로 받은 루벤, 갓, 므낫세 지파 반은 성실하게 언약을 수행하고 돌아와서 땅을 기업으로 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사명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로 우리에게 주실 기업을 받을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또한 레위 지파와 같이 세상적인 땅과 세상적인 가치를 받지는 않지만 하나님이 친히 우리의 기업이 되어 주셔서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은사를 받아 누리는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의 기업이 되신 하나님과 더불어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 되어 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